7과 본문 전에 대화문 분석 들어갈게요. 첫 번째, 알고 있음 표현하기. 뭐래? 잘 들어. 자, 일단은 여기서의 핵심 표현은 이거야. I've heard. 요즘 잘 안 보이는데 따로 쓸게. 여기는 이렇게 I've heard라고 나왔지만 실은 뭐야? I have heard죠. 이번 시험 범위에 들어가는 현재 완료 시제하고도 관련이 있는. 일단 have 동사 쓰고 그 다음에 어떤 동사의 과거분사 pp 쓰면 현재 완료 시제지, 그지? 들었다. 그 다음에 여기도 역시 접속사 원래 뭐가 있을까요? 접속사 that이 있는데 생략된 거죠. 그지? 그럼 뒤에 또 새로운 문장이 나오는 거야. Our music teacher, 이게 주어죠? 우리 영어 선생님이 is getting married. 자, 이런 거 그냥 외워. 어떻게? 현재 진행형을 썼지만 미래야. 자, 표시합시다. 뭐? 현재 진행을 썼지만 실은 미래. 미래의 뜻을 전달하는 현재 진행형. Get married. 이건 숙어로 외워. 결혼하다. 들었어. 우리 음악 선생님 결혼하신다며? 이런 거. 자, 그 다음. 그 다음 거. 역시 뭘까요? I'm going to go. 이런 거면 니네 be going to 동사 원형. 그지? 미래지, 이거는? 이건 확실한 미래. I'm going to go. 갈 거야. 그 다음 또 go ing 표시해야지. go ing는 뭐뭐 하러 가다지. Go ing. 그러니까 알고 있는지 없는지를 잘 들어. 선생님이 문법 설명할 때 선생님 설명해주는 공식을 듣고 내가 아는 거면은 그냥 듣고 확인하면 돼. 근데 어? 배운 것 같은데 또 기억이 안 나. 그런 거 한 번씩 포인트 주면서 필기해가지고 나중에 또 복습하란 말이야. 여기서도 뭐예요? Am going to 동사 원형. 동사 원형까지 챙겨야 돼. 그냥 be going to 그러면 안 돼. Be going to 동사 원형 go. 그러니까 I'm going to go. 난 갈 거야. 미래. 그 다음에 go ing 알아야지. Go ing. 뭐뭐 하러 가다. 우리 여기서 하이킹 하러 가다. 응. 나 하이킹 하러 갈 거야. 자, 그래서 여기서 핵심은 이거예요. Don't forget to. 뭐? Don't forget to. 뭐래요? 잊지 마. 근데 여기서도 역시 동사 원형까지 챙겨야 돼, 니네가. Don't forget to만 기억하면 안 되고 don't forget to 동사 원형 이렇게 줘야 돼. 동사 원형까지. 그 무슨 말이야? 뭐뭐 꼭 해라. 잊지 마. 잊지 말고 꼭 해. 이런 얘기야. 우리말은 don't forget이면 잊지 말고 꼭 뭐뭐 해라. 이런 뜻이야. 즉 잊지 말고 take 해라. 이 소리야. take. 그다음에 a bottle of도 니네가 알아야지. 뭐야? A bottle of. 한 병이지, 한 병? 그래서 a bottle of water. 이것도 한 단어로 외워야 돼. A bottle of water. 물 한 병 꼭 take. 챙겨가. 명심해. 이 소리겠죠? 어? Can you turn up the volume? 자, 여기서도 봐. Turn up the volume. 볼륨을 높이다라는 숙어.
전치사 on도 잘 기억해도 그 뭐니? 너 핸드폰 볼륨 좀 올릴 수 있겠니? 이 소리란 말이야. I like this song. 그러니까 핸드폰에서 무슨 음악이 나오는데 내가 좋아하는 음악인가 봐. 볼륨 좀 높여줄 수 있어? 나 그 노래 좋아해. 이런 뜻이니까. 단어 정리 빨리 하자, 의진아. I can't turn it up anymore. Turn up the volume, turn it up. 자, 그러면서 또 중요한 거. 여기 it. 중요하죠. 왜 중요하죠? 목적어가, 자, 두 개를 비교해 볼게요, 여기서. Turn up 같은 이런 단어를 저거 타동사 그리고 부사라고 해요. 타동사에 대해서 아직도 모르면 타동사는 뒤에 목적어가 와야 돼. 그래서 목적어를 turn up, 볼륨 올리다 이 소리예요. 그럼 타동사 부사로 이루어진 목적어가 뒤에 오는데 얘는 또 어떤 일도 가능해? 어떤 것도 가능해요? Turn, 사이에, 그렇지.
사이에.
목적어를 타동사와 부사 사이에도 놓을 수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 가장 큰 특징, 봐봐. 목적어 뒤에 올 때는 명사도 가능하고 대명사도 가능, 아, 아니다. 명사만 가능해. Sorry. 명사만 가능해. 여기다 명사만이라고 써주세요. 그러니까 목적어로 명사가 올 때는 그 명사 목적어는 뒤에만 올 수 있는데 이렇게 타동사 부사 사이에 목적어를 쓸 때는 뭐예요? 명사도 올 수 있고 뭐도 올 수 있어? 대명사도 올 수 있다. 거꾸로 얘기하면 대명사는 반드시 가운데다 찡겨야 돼. 응, 가운데 찡겨서 가운데만 써야지. 즉 turn it up. 지금 이 얘기야. Turn it up은 되지만 turn up it 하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돼. 너희 학교 특성상 듣기에서도 듣기 대본에서도 이런 문법적인 거 갑자기 생뚱맞게 낸단 말이야. 보나마나 그랬을 거야. 배웠잖아 니네. 그러면서 낸단 말이야. 그러니까 다 알고 있어야 돼. 문법적 특성을. 그래서 I can't turn it up. Anymore 뜻 알아두세요. 더 이상 이런 뜻이지. 더 이상 부정문 끝에 쓰는 메모해. Anymore는 부정문 여기 can't 나오죠? 부정문 끝에 쓰는 단어로서 뜻은 뭐야? 더 이상 뭐뭐가 아니다. 더 이상 뭐뭐가 아니다. 부정문 끝에 문장 끝에 써서 더 이상 뭐뭐가 아니다. It's the highest volume. 무슨 얘기야? The highest 알아두세요. 최상급이죠? 이거 볼륨 최고로 올린 건데? 이 소리죠. It is the highest volume.
자, 그 다음 또 중요한 표현 나오네요. Let me 동사 원형. 이거 동사 원형에다가. 오형식 사역동사 기억나지? Let 오형식의 사역동사. 허락해줘. Me. 목적어인 내가 put, put할게 동사 원형. 이게 중요해요. 근데 just는 여기서 강조하는 거야. 그저 내가 put할게. Your phone, 네 핸드폰을 in a glass. 무슨 얘기니? 유리 속에 넣은대. Put 여기서 또 뭐겠어요? Put A in a glass 이렇게 되는 거겠죠. 즉 뭐야? Put A니까 A를 어디다? In a glass니까 유리 속에 넣으마 이런 뜻이겠죠. 그러니까 무슨 얘기야? 아, 볼륨 이게 최고로 높인 건데 했더니 아, 괜찮아. Let me. 내가 할 테니까 허락해줘. Let me put. 내가 넣게. Your phone. 네 핸드폰을 in a glass. 유리 속에다가. 뭐 유리컵 같은 거겠죠? 그랬더니 I've heard. 아까 나왔던 표현 또 나오죠? 나 들었어. 그 다음 또 새로운 절. 문장일 거야. 주어 동사 있나 확인해보자. A glass 유리가 works. 저거 works에다 중요 표시. 작동하다. 작용하다. 유리가 뭐처럼 작용해? 자, 그러면서 니네 work의 s도 역시 중요 표시. 여기서 like 뜻은 뭘까? 그래서 like 그 뜻은 뭐뭐? 처럼. 유리가 뭐처럼 작용해? Like a speakers. 마치 스피커 같은 작용을 한대. 어, 그래요? 저도 처음 알았네요.
그 영화에 나온.
어, 그래요? 어쨌든 다시 a glass works. 유리는 작용한다. 일한다. Like a speaker. 스피커처럼 일한다. What an interesting idea. 자, 오랜만에 감탄문이 나왔네요. 그대로 외워 감탄문. 느낌표 찍어야지. 와, 정말 흥미로운 아이디어구나. 재미있는 유익한 정보네. 이런 얘기죠. 아이디어. Let's try it now. 한번 시도해볼까? 이런 얘기지. Try. 즉 뭐야? 그리고 우리 유리잔에다 한번 핸드폰 넣어보자. 스피커 역할 하는지. Try it now. 자, 이제부터는 또 반복되는 게 있기 때문에 좀 빨리빨리. I've heard that. 봐. 여기선 that을 썼네. 봐. 표시하세요. 접속사 that을 그동안에는 안 썼잖아요. 여기서 지금 쓴 거야. A movie star. 역시 영화 배우가, 한 영화 배우가 is coming. 이것도 뭐야? 앞에서 했던 뭐야? 잘 들으세요. 멍 때리지 말고 딴 생각하지 마시고. Is coming은 역시 현재 진행이지만 실제로 모양은 무늬만 현재 진행, 실제 뜻은 미래다. Coming to. 야, 유명한 영화 배우가 our school, 우리 학교에 온대. 이 소리겠죠.
비고 그냥.
아니, be going to 동사 원형은 미래인데 여기 is coming이잖아. is coming. 온다. 근데 쓰기는 온다지만 올 거다. 이렇게 미래로 해석하라고요. 이해했나요? 어?
네.
그때 그 다음 대화. 실은 대화문에서 이런 게 나와야 돼. That's right. 밑줄 그어놓고 빈칸에 알맞은 대답은. 근데 너희 학교 시험은 좀 안 그래. 그런 것뿐만 아니라 문법적인 게 다 나와. 그러니까 선생님 다 얘기해 주는 거야, 지금. 니네가 반드시 알고 있어야 될. 자, that's right. 맞아요. 영화 배우가 온대요, 우리 학교에. She's my favorite actress. 자, actress 철자 잘 기억해도 여자 배우죠. 내가 제일 좋아하는 여자 배우인데 온대. Oh, who is she? Who is she? 그녀가 누군데? 미란다 김. She played the chief science. Chief? 뭐죠? 주된. Science니까 뭐야?
Scientist.
과학자 중에서도 중심인물, 그러니까 대표죠. 영화 The Movie Jupiter. 주피터가 뭐더라? 화성이죠? 응? 맞나, 화성?
Mars 아니에요?
Mars 화성이야? 그 목성이다. 아, 미안해. 어우, 뭐 제가 또 실수를 했네요. 목성인가 보다. Mars가 화성이고. 영화 목성에서 말 그대로 chief 우두머리야, 우두머리. 아, 주된도 되고 우두머리 뜻. 그러니까 과학자들 중에서 우두머리 과학자로 플레이 뭘까요? 그래서 play는 연기하다겠죠. 그죠? 연기하다. 플레이. 그 역을 맡았죠? Wow, I can't wait to see her. 자, 이거 그대로 외우자. I can't wait to see 동사 원형까지. 직역하면 무슨 얘기지? 동사 원형 하는 것을 뭐 할 수 없다? 기다릴 수가 없어요. 이건 이제 I can't wait to see her. 와, 나 그녀를 만날 때까지 어떻게 기다려? 못 기다려. 그게 뭐니? 아, 손꼽아 기다릴래. 이런 뜻이겠죠. 그럴 때 쓰는 표현이야. I can't wait to. 아, 몹시 뭔가를 기다릴 때 못 기다려. 거꾸로 못 기다리겠다. 이런 표현을 한 거죠. 자, 그 다음 거 쭉 갑니다. Excuse me. 실례입니다. Are you finished with your meal? 자, 이것도 그대로 표시해. 요거 are you finished with 이것도 약간 회화적 표현이야. 원래는 did you finish 이래야 되잖아. 그거랑 똑같아요. 그래서 밑에다 적어. Are you finished? 식사 다 하셨어 이거야. Did you finish? 그거 똑같은 거야. Are you finished with? 그 대신 with까지 써야 돼. 네. Are you finished with your meal? 잠깐 기다려. 식사 다 끝냈어요? 그랬더니 yes, it was really good. 어우, 정말 맛있었어요. Do you want to take? 가져가고 싶으세요? 그 다음 뭐야? The leftover 표시에 남은 음식이죠. 남은 음식.
그래서 이것도 그대로 외워. Take the 남은 음식, the leftovers home. 뭘까요? 집으로 남은 음식 포장해 드릴까요? 이런 뜻이겠죠. Yes, please. 이런 부분 외워. Take the leftovers. 이런 게 진짜 실용적인 표현이잖아. Take the leftovers home. 남은 음식 집에 가져갈게요. 그 다음 앞에서 했던 거 기억하지? Don't forget 동사 원형 반드시 외우자. 잊지 말고 꼭 eat, 먹어 이 소리죠. 잊지 말고 먹어. 뭐를? The leftovers. 포장해서 남은 음식 포장해 드릴 테니까 by tomorrow 적어봅시다. 이때 by tomorrow는 내일까지예요. 그래서 by가 까지야. 알겠지? 내일까지. 즉 남은 음식 포장해 드릴 테니까 내일까지는 꼭 드셔야 합니다. 이 소리겠죠. 그 다음 4번. What's your plan? 자, what is의 줄임말이겠죠. What is. 그 다음에 plan for에다 중요 표시 무엇에 대한 계획 그럴 때 for예요. 그래서 plan for는 무엇에 대한 계획. 너의 계획은 뭐야? 무엇에 대한? This winter break. 이때 break 뜻은 뭘까? break는 역시 휴가. 방학이겠죠. 즉 이번 겨울 휴가 때 break, 명사 break야. 이번 겨울 휴가, 겨울 방학을 위한 특별한 계획이 있냐, 뭐냐 이 소리죠. 자, 그럼 아까도 be going to 했지? I'm going to visit. 자, 봐. 동사 원형 나와서. 나 visit 할 거야. 방문할 거야. 어디? Hong Kong. With my parents. 무슨 얘기예요? 우리 부모님과 함께. That sounds exciting. 자, 이런 거 안 나올 수가 없겠죠. 뭐야? That sounds exciting. 오, 신나겠다. 이 소리죠. That sounds exciting. 자, 이때 중요한 거 두 가지야. Sound S, 3인칭 단수 S 꼭 써야 되고 exciting이 ing야. 정확하게 외우세요. 이런 거 가지고 또 문법 문제로 내요. That sound 하면 안 돼. Sound S. 그다음 excited가 아니라 exciting. 왜? 여행 자체가 재미있는 거니까 exciting을 써야 돼요. 흥미진진한 여행. 내가 기분 좋다가 아니라 내가 신난다가 아니라 어머 여행 가는 거 너무 좋겠다 할 때 exciting이야. What are you going to do? 역시 자세히 보시면 뭐가 있어요 여기? Be are you going to do? 역시 미래야. There. 무슨 얘기야? 거기 가서 너 뭐 할 거야? 계획을 말해줘. 이 소리겠죠. I'm going to go. 나오잖아. I'm going to go to. 자, 앞에 going to하고 뒤에 go to하고 다른 거야. Go to는 가다고 going to는 미래야 그냥. 그래서 I'm going to go to 하면 갈 거야. 이런 것도 아 이런 표현이 있구나. I'm going to go to. 두 번 반복됐지만 다르다는 점. 갈 거야. 어디? An amusement park.
뭐 amusement park는 알잖아, 니네. 그지? 놀이공원 갈 거야. I'm also going to try. 또한 try 해볼 거야. 이때 try도 한 시도겠죠, 시도. 그러니까 놀이동산 가면 뭐 할 게 많으니까. All kinds of 이런 것도 외워. All kinds of 하면은 온갖 종류의 이런 뜻이죠. 그래서 앞에서 뒤에 있는 명사를 꾸며줘. Kinds는 여기서 종류다. 갑자기 친절한 그러면 안 되겠죠? All kinds of food. 모든 종류의 음식을 다, 아, 여기서는 시도가 그러니까 뭘까? 시도하다가 여기서는 시식이지, 시식. 음식을 먹는 거, 시식 코너. 우리도 어디 가면 이렇게 먹도록 해주는, 공짜로 먹어보게 하는 거. 이게 try에 그런 뜻이 있다는 얘기죠. 왜냐면 뒤에 all kinds of food가 나왔기 때문에 시식으로 바뀌는 거예요. Good. Don't forget to try some dim sum. 홍콩 하면 딤섬인가 보죠, 그죠? 홍콩 하면 딤섬. 아, 가면 절대로 딤섬 먹는 거 까먹지 마, 이 소리. What's wrong? 자댕. 자댕 무슨 일이야? 무슨 일 있어? My science homework is too difficult. 아우, 숙제, 과학 숙제가 너무 어려워. What do you have to do? 자, 이런 것도 통으로 외워. 너 뭘 해야 하는데? Have to가 해야 하다잖아. So what do you have to do? 하면 넌 뭘 해야 되는데? 그랬더니 need to. Have to하고 똑같은 거예요. Have to. I have to do, I have to find, I need to find. 어? 둘 다 똑같아. 해야 해. Find a way. 뭐래? Find a way. 방법을 찾아야 돼. 어떤 방법? 뒤에 자, a way to 동사원형 이것도 외우세요. 항상 to 부정사가 a way를 꾸며주면 방법이야. 그래서 뭐뭐 하는 방법 이런 뜻이야. 뒤에 to 부정사 나와서 a way to save tree. 여기서 save 뜻이 뭘까? Save. Tree니까 나무를 절약하다겠죠. 절약하다. 그래서 나무를 절약하는 방법을 찾아야 돼. 발견해야 돼. That's easy. 어, 쉬운데? I've heard. 또 나오네. I've heard. 내가 들었거든. 역시 접속사 that을 쓰네요. 생략해도 되는 that을 썼어. We can save tree. 우리가 나무를 절약할 수 있다던데. 자, 그 다음 중요 표시. 뭐뭐 함으로써 by ing. 이때 ing는요. 꼭 적어놔라. 동명사. By 다음에 ing 동명사 쓰면 뭐야? Ing 함으로써. 수단과 방법에 이때는 써야 써. 서가 아니라. 어떻게 함으로써? By using less paper. 뭐니 less paper? 종이를 덜 사용함으로써 라는 얘기죠.
그래서 종이를 덜 사용함으로써 we can save trees. 나무를 아낄 수 있대. Oh, I think I've heard that too. 어, 생각해보니까 I've heard that too. 나도 또한 그 얘기 들은 것 같아. Then, 그렇다면 I can just stop. 자, 중요한 거 또 나왔어요. 뭐? Stop ing. 똑같이 얘도 동명사 뭐지? 동명사라는 점 잊지 마. 동명사 뭐? 동명사로서 무엇을 stop. 그만하다는 얘기죠. 무엇을 그만하다. Stop이니까. Stop using. 사용하는 거 나 그만할 수 있어. I can just. Paper cup. 말 그대로 종이컵. 이제 편의점에서 뭐 일회용품 안 준다더라고 뉴스에. 뭐 좀 서서히 우리는 이제 일회용품 안 쓰는 연습을 해. Paper cup. 그래서 종이컵 사용하는 거. 그거부터 먼저 나는 그만둘게. Yes, you can also use 또한, also는 또한이야. 얘 위치 잘 봐. 조동사랑 일반 동사 사이에 왔어요. 위치 잘 봐도 you can also use just one paper. 딱 한 가지 paper towel. Paper towel은 또 뭐니? 종이 휴지죠? To dry off your hands. 무슨 얘기야? Dry off도 표시해. 이것도 말리다, 말리다. 너 손을 말릴 때 dry off. 물기가 없어진다 해서 off야. 너 손 말릴 때 one paper towel. 종이 타월 딱 하나만 사용해도 되잖아. 이 소리예요. 자, 잠시만. 컴퓨터 켜. 유진아, 성원이 옆에 가서 컴퓨터 켜.
네.
그리고 거기 들어가 일단. 자, 이제 마지막 페이지입니다. That's impossible. 뭐야? 어, 그건 불가능해. 종이 타월 한 장으로 뭐다? 손을 닦는 건 불가능해. I need. 자, 그 다음 표시할까요? At least. 뭐더라 이거? 기억나 얘들아? 적어도 적어. 숙어야 이것도. Two or three니까 뭐야? or가 들어가서 2 또는 3 이런 얘기겠죠. Two or three. 두세 개 정도의 paper towel 이렇게 하면 되겠지. 종이 타월이 두세 개 정도 필요한데. Just shake your hand. 무슨 얘기니? Shake your hand. 손을 shake. 털어라 이 소리지. Shake your hands. 뭐 전에? 자, before 접속사입니다. 뒤에 절 나왔어요. Before 해석 조심해. 그래서 끊어야 돼. Before는 뒤에 걸 먼저 하는 거야. 뭐, you use a paper towel 하기 before. 전에 이렇게 해석해야 돼. 근데 가끔 니네 해석하면은 그렇게 안 하더라고요. Before 뒤에를 봐. You use a paper towel. 즉, 종이 타월을 사용하기 before. 전에 일단 just shake your hands. 일단 손을 털어. 그래서 then. 그런 다음 이런 뜻이야.
One will be more than enough. 자, more than enough도 숙어다. 중요 표시해. 그거면 충분해. 이런 얘기죠. One이니까 뭐야? 한 개면 will be more than enough. 충분한 그 이상이다. 그러니까 충분함을 강조하는 거야. More than enough. 뭐가 들어가서? More than을 안 써도 되는데 more than이 들어가면서 훨씬 더, 야, 그 정도면 충분하고도, 그러니까 우리말로 뭐야? 충분하고도 남는 이런 얘기죠. 우리도 그런 표현 있잖아. 충분하고도 남아 이런 얘기 그거죠. 그래서 oh, that's a good idea. 그 참 좋은 생각. 즉 물기를 턴 다음에 그러면 one paper 가지고도 one paper towel 가지고도 된다. 유리야, I'll try that next time. 뭐야, next time. 다음번에 라는 이것도 부사구예요. 다음번에. 외워도 next time. 다음번 내가 한번 try that. 나도 한번 해볼게. 네, try that. 아까 음식 먹는 것도 try지만 그래, 네가 시킨 대로 한번 해볼게. 이것도 try겠죠. Try that. 자, 이제 거의 다 마무리 끝. 좋아. Just don't forget to. 아까 했던 거죠? Just don't forget to shake. Shake 잊지 마. 이 소리죠. 꼭 해. Your hands at least. 아까 뭐라 했죠? 적어도 10 times. 뭐지 그럼? Times에서 번. 횟수야. 최소 10번은 털어라. 그걸 don't forget. 잊지 마. 이 소리죠. 그 다음 역시 또 that 나오네요. I've heard that 생략할 수 있고 A famous baseball player is coming to. 아까 앞에 나온 표현이랑 비슷하죠? 유명한, 이번에는 actress 여배우가 아니라 a famous baseball player네. 야구 선수가 is coming to our school. 우리 학교 온대. That's right. 맞아. He's my favorite player. 내가 제일 좋아하는 선수. Oh, who is he? 누군데? I'm not going to tell you. 무슨 얘기니? 뭐 약 올리는 건가? 말 안 해주지. 이런 얘기잖아. I'm not going to tell you. 이것도 그냥 통째로 외워버려. 쉽잖아, 이런 건. I'm not going to tell you. 말 안 해주지. It's a surprise. 이것도 surprise 깜짝 이벤트야. What's your plan for this winter break? 아까 했던 거니까 겨울방학 계획이 뭐니? I'm going to visit. 그죠? 이번에는 베트남이네. 이번에도 역시 부모님과 베트남 가려고. That sounds exciting. 중요하다고 아까 했던 표현이고요. What are you going to do there? 역시 뭐야? 거기 가면 뭐 할 건데? What are you going to do there? I'm going to spend. 자, 중요한 표현 나온다. Spend, spend 시간, 그다음 on 표시하세요. On. 이때 on은 뭐뭐에 라는 뜻이야. 뭐뭐에. 즉, spend 다음에 시간이 나와요. Sometime.
약간의 시간을 spend, 보낼 건데 어디다 할 때 on 쓰는 거. On the beach. 해변에다. 아, 여기서 또 해변이니까 또 해변에서죠. 해변에서. 이러면 되겠다. 해변에서 보낼 거야. 해서 그리고 eat lots of, lots of 표시해서 많은 lots of, a lot of 여기서 much겠죠. much의 뜻이겠죠. Seafood 말 그대로 해산물이죠. Lots of, a lot of 다 같은 뜻이고 근데 여기서는 seafood가 셀 수 없으니까 much지, many가 아니라. 해산물 많이 먹을 거야. Good. Don't forget to try the fruit there too. 또 여기서 try도 시식이겠죠. 시식. 먹어봐. 가면 꼭 과일도 먹어봐. Okay, I won't forget. 안 잊을게. 그 다음 I'm going to go hiking. 아까 했죠? Go hiking. 뭐 하러 가다? 내일 나 하이킹 하러 갈 건데. But 그러나 I'm worried. 표시해. I'm worried about. 이것도 숙어예요. 잘 외워도 수동태 형태지만 수동태로 해석하지 않고 그냥 걱정된다. 뭐가? Bad weather. 날씨가 나쁜 날씨니까 봐. 날씨가 안 좋을까 봐 걱정이야. 그랬더니 뭐래요 또? Don't forget to. 그죠 뭐래? 잊지 말고 take an umbrella with you. 이것도 숙어 그대로 외워. Take an umbrella with you. 무슨 얘기니? 우산 꼭 챙겨라. 이 소리야. Take an umbrella with you. 그래서 7과 아싸 오늘 또 7과도 자료 줄 테니까 내일까지 밀린 거 최대한 많이 해오셔야 돼요. 수고했어요.